니달리 한번 잡아볼까? 슬로우. 마오카이 봉 thank you. 자, 따라가서 그냥 라이즈랑 맞딜 떠. <laughs> 우리 팀 뭐야, 정글 사이온이야? 상대 니달리인데? 아트 월식이야? 월식은 안 가죠? 나르? 야, 근데 AP를 해야 되긴 하네 이번 판. 사일러스? 이번에 난입 사일러스 보여드림 님들. 나르 상대로 난입 사일러스 좋거든요? 나르는 또 난입 사일러스 패줘야지. 요즘 정복자가 너무 구려가지고 안 드는 게 맞는 것 같다 정복자는. 와, 나르의 협곡탕어 니달리 잡아주셈? 나르 장인이야? 닉네임 보소. 직공나르 진짜 완전 패겠다는 마인드네요 저거. 개패겠다는 마인드인데? 전적이 좋다고 누가? 아, 나르가 전적 좋아? 몇 승 몇 패인데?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4승 0패. 오, 잘하는데 하드 캐리하고 있는데 계속 고수요. 이거 한 6렙 찍을 때부터 슬슬 이겨요. 이것도 초반에는 사려야 돼 결국에는. 사일러스도 한 4레벨부터 딜교하는 게 제일 편하긴 하죠. 자, 이거 맞아주면 안 돼요. 쭉 빼고. 나르가 이렇게 견제 안하고 초반에 이렇게 사일러스랑 반반 가주면 일단 전 편하죠? 여방패 들었네.
난 원래 같이 있었어.
자, 이거 2레벨 되자마자 딜교 한번 박아주면 좋죠. 근데 빼는 거 보아하니 일단 좀 치는 친구구만. top 라인전에 대해서 아무 개념이 없는 친구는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맞으면 안 됐지. 자, 푸시 컨트롤 살짝 해주고.
성,
자, 요정도 딜교한만 나와도 일단 사일러스 기분 좋아요.
그게 대체 뭔데?
Q 때려주고. 자, 메가나르일 때만 안 싸우면 돼. 메가나르일 때만. 니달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라인 빠르게 클리어합시다. 이빠이게 싸움하려고 하네 얘네. 너네 2대2로 어떻게 되냐 이거? 나 이거 갈 수가.
퍼스트.
오케이, 알아서 이겨. 역시 롤은 팀운 게임. 알아서 이겨야지.
이 땅은
와, 이거 다 쓰면 큰일 날 뻔.
없어.
자, 이거 밀고 집 가는 게 정석.
아비와 아들이
오, 라인 프리징 하는 것도 방지해주는 모습. 자, 이거 비스키 하나 빨고 라인전 지속해서 이어가면 됩니다. 사일러스는 진짜 이게 5레벨인데도 집을 안 갔다는 게 엄청 기분 좋은 거예요 이거.
뛰어넘어.
비스켓 먹고 계속 이어가면 돼요 라인전. 기분 너무 좋거든요?
자, 나 난입인데. <laughs> 요렇게 잡아버리면 게임 붐. 자, 라인 밀지 말고 바로 집 가면 돼요. 자, 와드를 여기다 박아놔. 라인에 무조건 텔 탈 거거든? 일단 박아놔. 양피지 사놓고 텔을 동시에 타요. 상대가 찍으면. 지금. 자, 저만 6렙이잖아요. 풀도 빠졌잖아? 자, 일단 부시에서 기다려. 조금만 앞으로 나오면 죽여버릴 거야. 나만 6렙이야 지금. 이 라인에서 제가 안 건드리면 어차피 이 라인이 유지가 돼요. 자, 세 번째 부시까지 압박 들어가. 얘는 Q를 존나 써야 될 거야, 부시에 결국에. 자, 대포도 먹지 마요.
괴물을 진짜 괴물이
나오면 그냥 딜겨 바로 걸어. 자, 이거 노플. 자, 사이온하고 같이 가면 되죠 이거? 나? 아, 슈발 이거 풀 써야 돼? 결국? 자, 니달리 있어도 이깁니다 어차피. 요렇게 잡아버리면 라인 다 타버립니다. 게임 끝났어요. 티어 누구나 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궁 쓰고 라인 밀어요. 자, 그리고 니달리 지금 아래 보이잖아요, bottom 쪽에. 타워를 일단 계속 툭툭 쳐. 이제 포션이 지금 2개나 남아있잖아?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야, bottom에서 2kill 땄네요? 그냥 라인을 일단 보내요. 라인은 보내는데 일단 나르는 보내지마. 간단합니다.
감옥 밖의 세상은
그냥 맞딜해도 돼요. 대놓고 대놓고 맞딜해. 라인 못 먹기만 해도 이득이거든. Q 찍어주고. 오케이. 자, 스킬 돌려. 일부러 좀 맞아주고 이제 뺍시다. 라인 조금이라도 못 먹게 하는 게 이득이에요 이렇게. 자, 이제 집 갔다 와서 밀려오는 CS 받아먹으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라인 복귀할 때쯤에 라인이 바뀔 거예요. 한 두 마리쯤 손해보겠다. 근접 한 마리, 대포 한 마리 이렇게.
평생 만나지도 못한 왕을 위해 손이 닳도록 일하던
근접 한 마리. 자, 대포 한 마리 딱 먹을 때쯤에 이제 라인 복귀 딱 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깔끔해요. 이러면 top 차이 되게 많이 납니다. 자, 이제 다이브 하면 되죠. 미니 날릴 때 사이온 불러가지고.
왕이 머리를
요럴 때 정글 딱 부르는 거야. 자, 이제 궁 뺏을 수 있고. 핑 존나 찍고 올 때까지. 우리 사이온 올 때까지 핑 존나 찍고 그냥. 자, 맞았죠? 로또 당첨됐습니다. 그냥 땡겨와요 일단. 자, 이거 피만 빼서 B만 빼도 일단 킬 나오죠? 잡았네요. 예, 똘kill. 뭐 이렇게 죽냐 나를. 니달리가 커버 올 겁니다 이제 슬슬. 이러면 또 이게 난입 사일러스여가지고 이속도 빨라서 금방 따라잡거든. 따라잡는 것도. 자, Q clear 해주고 빠집시다. 자, 니달리 채찍으로 조련해. 아, 이거 라인 먹어야 되는데.
난 마법사로 태어나고 데마시아
아, 씨발 뭐야.
아!
되었습니다.
야, 슈발 이거 뭐 어떻게 못 끊었냐? 이거 라이즈 대놓고 왔는데. 야, 대놓고 왔는데 끊어주지. 야, 뭔 전령에서 궁 타고 있어 라이즈가. 그래도 만년설이 <clears throat> 타워도 못 먹게 하면 인정. 오케이, 라인만. 야, 죽겠다. 잠깐만, 사이온 죽겠다 이거. <laughs> 근데 점프 없는데? 북, 북, 북. 한 대만! 한 대만! 와, 개트롤 새끼. <laughs> 킬초 이득 괜찮. 자, 일단 이거 괜찮다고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멘탈 터져가지고 오히려 더 게임 안돼. 이럴 때일수록 다독여줘야 돼. 다독여. 그냥 존나 다독여 그냥. 개트롤 새끼. 그냥 나를 이거 나오는 순간 뒤지는 거야. Q 한번 쏘겠지? 이번에 안전하게. 하지만 만년서리가 있단다. 이렇게 연계 콤보로 깔끔하게 잡아버리면 돼요. 간단하죠? 라인을 최대한 없애. 나르가 눈물 나게끔 라인을 최대한 없애요. 그냥 죽치고 있어 여기서. 타워피가 20이 될 때까지 계속. 지금 최대한 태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대한. 너의 CS 따윈 없다. 자, 앞으로 살짝 나오면 죽여버릴게요 이거. 아까비. 자, 텔 살짝 봐줄 준비해주고. 근데 점프 없는. 이건 못 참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텔 봐주긴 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나 설마 탑당하냐 이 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텔 탔네요. 아, 씨발! 아! 못 먹었다. 자, 가줍시다. 자, 이제 궁 쓰고
학살 중
마오카이 잡을만하죠 이거? 콕?
학살 중
<laughs> 뭐야, 못 죽였어 이거?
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 아, 마오카이랑 놀다가 이걸 못 살렸네. 쏘리. 라이즈 한번 잡고 싶은데 이거. 라이즈가 집 갈 일은 없을 텐데 지금. 흠.
진실을
그렇지, 이거지. 딱 걸렸어. 기다려 기다려. 타임 타임. 나를 화났다, 나를 화났다. <laughs> 근데 궁을 못 써요 나르. 아, 아깝다. 끌었으면 대박이었는데.
또 못할 왕을 위해 손이 닳도록 일하듯
이즈리얼 일로 와봐. 이즈리얼 일로 와봐. 나한테 와. 니달리 보면 돼요.
다가 아니란 걸 보여줘야만 해.
니달리가 두꺼비 먹는 거?
자, 스턴 맞고 바로 깔끔하게 죽여버려. 자, 사일러스 이제 못 막아.
학살 중입니다.
게다가 난입이어서 이거 잡기도 힘들어요. 한타 때. 스킬 한 번만 돌리면 다 살아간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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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뭐 하려고 하지만 니네끼리. <laughs>
적 더블 킬.
아니 센 건 내가 제일 센데?
빈민가, 감옥.
니달리 한번 잡아볼까? 슬로우. 마오카이의 궁 thank you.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따라가서 그냥 라이즈랑 맞딜 떠.
더블 킬.
<laughs> 아이고 이게 궁으로 와주면 너무 고맙지. 만년설을 쓰기 너무 좋잖아. Bottom에 오는 얘 잠깐만 이 상태로 더 하고 싶다. 뭔가 더 하고 싶어. 일단 두꺼비 먹어서 피해보고 갑시다. 응? 무슨 소식? 오 좋다. 킬초를 좋은 소식 이러고 있네. Oh shit 잠깐만 살려줘. Oh shit 살려줘 잠깐만.
권위에 맞서
맞아 이거? 일단 poking.
전장의
천천히 천천히. 아 니달리공 뭐야 씨발. 천천히 poking만 해. Q만 쏴도 1인분임 지금. 자, 니달리 변신해서 따라가 일단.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자, 니달리로 변신해서 이거 텔타 줘도 좋죠? 니달리 궁 은근 좋거든요 님들. 자, 여기 텔 타자. 뭔가 레드 쪽에 누구 올 것 같아. 자, 원콤 내려갑니다. 2차 타워 지키러 오는 미포 안녕 나 니달리. 슬로우. 오케이. No flash 오히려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후거팜으로 빼고 당겨 이제. 아, bottom bottom. 야필패 죽는데 야필패.
못할 왕을 위해 손이 닳도록 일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게 다가 아니란 걸 보여줘야만.
아, 싸워 싸워. 사이언 돌격 궁. 그렇지. 아, 나르궁 뺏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천천히. 마오카이 궁 가져오고. 자, 써주고요.
마력 척결과
아, 이거 왜 안 넘어져 이거.
여기서
나. 아, 벽이 은근 안 넘어지네 이거. 응, 거기 와드. 응, 거기 와드. 자, 잡아주고. 미드가 차라리 나르. 아, 까비. 아, 까비. 라이즈 뭐야 이거. 죽으러 오는데? 좋냐?
오, 이게 벽공이 안 돼? 아, 들어가 들어가 쌓여 들어가 몸빵해 그냥. 겁나 세죠? 오케이, 제제. 나를 상대로 난입 사일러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부캐 구간에서 나르장인 이길 수 있어요.